근감소증 예방과 치료, 단백질과 운동의 과학. 지난 영상에서 나이가 들면 왜 근육이 빠지는지 그 6가지 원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바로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방법, 특히 얼마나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해야 하는지를 최신 SCI급 의학저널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소식은 약물치료 없이도 적절한 영양 섭취와 운동만으로 근감소증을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본론 1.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 먼저 영양, 특히 단백질 섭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나는 고기도 잘 먹고 단백질도 충분히 먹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경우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단백질 양보다 훨씬 더 많이 먹어야 합니다. 일반 성인 권장량 체중 1kg당 0.8g, 노인 권장량은 체중 1kg당 1.0에서 1.5g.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인 분이라면 일반 권장량은 48g, 60 곱하기 0.8인데 노인 권장량은 60에서 90g, 60 곱하기 1.0에서 1.5입니다. 특히 만성염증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체중 1kg당 1.2에서 1.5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할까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동화 저항성 때문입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젊은 사람만큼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이 먹어야 합니다. 본론 2. 한 끼당 단백질 양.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루 총량이 아니라 한 끼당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노인의 경우 한 끼에 25에서 30g 이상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육 합성이 제대로 일어납니다. 이것을 음식으로 환산하면 닭가슴살 120에서 150g, 손바닥 크기, 계란 4개에서 5개 정도, 두부 한 모 300g, 생선 150g, 고등어 한 토막, 쇠고기나 돼지고기 100에서 120g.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하루 총량은 맞추지만 한 끼에 골고루 나눠 먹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10g, 점심에 15g, 저녁에 35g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근육 합성을 위해서는 각 식사마다 25에서 30g 이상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권장 식사 패턴, 아침 30g, 점심 30g, 저녁 30g.
총 90g, 체중 60kg 기준 이상적일 때. 본론 3. 최고의 단백질, 유청 단백질. 그렇다면 어떤 단백질이 가장 좋을까요? 최신 연구들이 주목하는 것은 바로 유청 단백질입니다. 유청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함량이 높고 특히 류신이라는 근육 합성에 가장 중요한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류신이란 근육 단백질 합성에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하는 핵심 아미노산입니다. PROVIDE 연구라는 대규모 임상시험에서는 380명의 근감소증 노인에게 13주 동안 다음과 같은 영양보충제를 제공했습니다. 유청 단백질 20g, 류신 2.8g, 비타민 D 800IU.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근육량이 증가했고 특히 하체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메타 분석 결과 유청 단백질, 류신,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하면 근육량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으며 특히 운동과 함께 했을 때 근력과 기능이 더욱 개선되었습니다. 일반 식단에서 류신이 풍부한 음식은 닭가슴살, 쇠고기, 계란, 우유, 치즈, 대두, 두부, 연어, 참치 등입니다. 본론 4. 비타민 D와 오메가3. 단백질만큼 중요한 것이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단독으로도 근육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지만 유청 단백질 및 류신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비타민 D 권장량 하루 800에서 1000 IU 국제단위입니다. 혈중 농도 50에서 75 나노몰 per 리터 유지가 이상적이고요. 또한 오메가3 지방산도 근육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성염증을 줄이고 근육 단백질 합성을 도와줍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 고등어, 연어, 정어리, 들기름, 아마씨, 호두. 본론 5. 저항성 운동이 핵심. 이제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감소증 예방과 치료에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저항성 운동, 즉 근력 운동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주 2회에서 3회, 주요 근육군당 2, 3세트, 원활함 1회 최대 중량의 60에서 80% 강도로 운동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운동 처방, 빈도는 주 2, 3회, 최소 주 2회, 이상적으로는 3회, 강도는 초보자는 원활함의 50에서 60%, 가볍게 느껴지는 무게 정도고요. 중급자는 원활함의 60에서 80%, 적당히 힘든 무게, 고급자는 원활함의 70에서 85% 힘든 무게, 특히 심한 근감소증이 있거나 체력이 매우 약한 분들은 30에서 60% 강도나 맨몸 운동으로 시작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트와 반복 횟수, 각 운동 2, 3세트, 세트당 6회에서 8회 반복. 노인의 경우는 2회에서 3회도 효과적입니다. 세트 간 휴식 2, 3분입니다. 운동 시간은 1회 운동을 20에서 30분, 초보자나 힘들면 10분으로 해도 괜찮아요. 근육군당 한두 가지 운동 선택. 본론 6. 추천 운동 종목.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하체 운동 가장 중요합니다. 스쿼트, 앉았다 일어서기. 저는 무릎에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벽에 기대서서 하는 무릎 구부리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다리 근육의 70%가 하체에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이. 런지 앞으로 한 발씩 나가기, 균형 감각도 함께 기릅니다. 레그 프레스, 헬스장 또는 체육공원 기구를 활용하세요. 무릎에 부담이 적습니다. 상체 운동, 푸시업, 팔굽혀펴기입니다. 벽이나 테이블을 이용하면 좋습니다. 덤벨 운동, 밴드 운동, 2두, 3두 운동, 어깨 운동, 등 근육 강화, 코어 운동, 누워서 한 발씩 다리 들어 올리기, 브릿지, 엉덩이 들기, 짐볼 위에 앉아있기. 특히 낙상 예방을 위해서는 하체 근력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본론 7. 운동과 영양의 시너지 효과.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단백질 보충만 하거나 운동만 하는 것보다 둘을 함께 했을 때 효과가 훨씬 더 큽니다. 최고의 조합은 첫 번째, 운동 전후 단백질 섭취. 운동 후 30분에서 2시간 이내에 단백질을 20에서 30g 섭취합니다. 메타 분석 결과 단독 중재보다 운동과 영양을 결합한 복합 중재가 근육량, 근력, 보행속도 모두에서 유의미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본론 8. 실천 가능한 일일 계획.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하루 일정을 만들어 볼까요? 아침 7시 계란 2개, 우유 1컵, 통곡물빵, 비타민 D 보충제, 단백질 약 25g입니다. 오전 간식 10시, 그릭 요거트 1컵, 견과류 1줌, 베리류 약간. 단백질 약 15g입니다. 점심 12시 닭가슴살 구이 120에서 150g, 현미밥 한 공기, 된장찌개 두부 넣어서 야채 반찬 3가지, 김치. 이렇게 하면 단백질 약 35에서 40g 섭취 가능합니다. 오후 운동 15시에서 15시 30분, 저항성 운동 10분에서 20분 정도, 월수금 또는 화목토 실시. 운동 후 16시, 두유 200ml, 바나나 1개, 물 충분히 마시면 이렇게 하면 단백질 약 20g 섭취 가능.
저녁 18시 연어구이 150에서 200g, 두부조림 4분의 1모, 현미밥 2분의 1공기, 샐러드, 쇠고기 미역국. 이렇게 드시면 단백질 약 40에서 45g 섭취 가능합니다. 하루 총 단백질 약 135g, 체중 60kg 기준 충분합니다. 주의사항이 있어요. 1. 급격한 시작 금지. 운동 강도와 단백질 양을 점진적으로 증가시키고요. 처음 2주에서 4주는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2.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고단백 식단 전에 의사와 상담이 필수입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노인에게는 안전합니다. 3. 운동 중 통증. 근육통은 정상이지만 관절 통증이 발생하면 중단해야 합니다. 4. 수분 섭취. 단백질 섭취량이 많으면 물도 충분히 하루 2리터 이상 섭취해야 합니다. 여러분, 근감소증은 나이 들어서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적절한 단백질 섭취와 저항성 운동을 생활화하면 노년에도 근육 손실을 막고 심지어 되돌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연구들이 보여주듯 80세 노인도 근력 운동으로 근육을 키울 수 있습니다.